이더리움 스마트 계약의 시작. 인트로. 나레이션. 비트코인이 디지털 화폐라면 이더리움은 디지털 세상 위에 새로운 나라를 만든 기술이라고 불립니다. 오늘은 전 세계 2위 암호화폐 이더리움 백서의 핵심 내용을 쉽게 풀어드리겠습니다. 1. 배경. 비트코인의 한계. 비트코인은 탈중앙화된 전자현금 시스템으로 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하지만 비트코인은 기능이 제한적이었죠. 돈을 보낸다 이 명령 외에는 거의 할 수 있는 게 없었습니다. 예를 들어 내가 한 달 뒤에 돈을 보내고 싶다. 또는 조건을 만족하면 자동으로 결제된다 같은 복잡한 규칙은 적용하기 어려웠습니다. 즉, 비트코인은 계산기처럼 단순한 기능만 수행할 수 있었던 겁니다. 2. 비탈릭 부테린의 아이디어. 2013년 당시 19살의 천재 개발자 비탈릭 부테린 VITALIK BUTERIN 이 새로운 제안을 합니다. 그의 질문은 단순했습니다. 비트코인의 블록체인 위에 단순한 돈 거래가 아니라 어떤 프로그램이든 실행할 수 있다면 어떨까? 그렇게 탄생한 개념이 바로 이더리움 ETHEREUM입니다. 3. 이더리움의 핵심 스마트 계약 smart contract. 이더리움의 가장 혁신적인 부분은 바로 스마트 계약입니다. 스마트 계약이란? 조건이 충족되면 자동으로 실행되는 프로그램. 예시로 들어볼까요? A가 B에게 집을 팔기로 계약합니다. 블록체인의 집 소유권 돈 지불 시 자동 이전이라는 프로그램을 작성합니다. 돈이 입금되면 제3자 없이 자동으로 집 소유권이 이전됩니다. 은행, 변호사, 중개인 같은 신뢰할 기관이 필요 없는 겁니다. 4. 이더리움의 구조. 이더리움은 비트코인과 달리 튜링 완전 Turing complete 언어를 사용합니다. 쉽게 말해 컴퓨터가 할 수 있는 모든 프로그램을 실행할 수 있다는 뜻이죠. 이 프로그램들은 스마트 계약 형태로 작성되어 블록체인 위에서 실행됩니다. 블록체인 위에 탈중앙화 애플리케이션 DAPP Decentralized Application을 올릴 수 있는 플랫폼이 된 겁니다. 5. 가스가스 개념. 하지만 무작정 프로그램을 실행하게 두면 문제가 생깁니다. 예, 끝나지 않는 무한 루프 프로그램이 올라오면 네트워크 마비. 이를 방지하기 위해 이더리움은 가스가스라는 개념을 도입했습니다. 프로그램을 실행할 때마다 일정한 비용 수수료가 들어가고 이 수수료를 이더이서로 지불합니다. 덕분에 네트워크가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사용자는 필요한 만큼만 자원을 씁니다. 6. 이더리움의 활용. 이더리움은 단순한 화폐 거래를 넘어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됩니다. 탈중앙화 금융 DeFi. 은행 없이도 대출, 예금, 투자 가능. NFT 대체 불가능 토큰. 디지털 예술품, 게임 아이템의 소유권 증명. DAO 탈중앙화 자율조직. 회사나 단체를 블록체인 코드로 운영. 즉, 이더리움은 하나의 거대한 글로벌 컴퓨터처럼 작동하는 셈입니다. 7. 한계와 도전. 물론 이더리움에도 한계가 있습니다.
거래 속도가 느림. 수수료 가스비가 비쌈. 에너지 소비 문제. 이를 개선하기 위해 이더리움 2.0 업그레이드가 진행 중이며 작업증명 PoW에서 지분증명 PoS로 전환되었습니다. 덕분에 전력 소모가 크게 줄고 확장성이 개선되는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8. 이더리움의 의미. 비트코인이 디지털 골드가치 저장 수단라면 이더리움은 디지털 플랫폼 새로운 경제 시스템의 운영 체제로 불립니다. 단순한 화폐를 넘어 법, 계약, 금융, 예술, 사회 시스템까지 아우르는 탈중앙화 인프라가 된 것입니다. 결론. 나레이션. 정리해보면 이더리움은 비트코인의 한계를 뛰어넘어 스마트 계약이라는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했습니다. 은행이나 정부 같은 중앙 권력이 아니라 블록체인 코드가 약속을 지켜주는 세상. 이더리움은 바로 그 미래를 실험하고 있는 플랫폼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더리움은 진짜 미래의 인터넷이 될까요? 아니면 또 다른 거품일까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엔딩 멘트. 오늘도 지식을 전하는 지식저널이었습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